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 또 믿음의 고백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 안에 날마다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하고 그 사명을 완성하기까지 충성스럽게 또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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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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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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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내 안에 살아계시네.
무명이어도,
무명이어도 보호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합니다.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견뎌낼 있는 것은 주의 계획 그 때문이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하리라.
아멘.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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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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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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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할렐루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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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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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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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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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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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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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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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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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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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님으로 온전히 충만하길 원합니다. 아멘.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네.
사랑이 넘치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다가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멘. 내 작은
내 작은 생각보다도 나에게 소중하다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귀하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멘.
할렐루야. 9월 넷째 주일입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지고 또 낙엽도 떨어지는 가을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